육칠십 마리를 나눠서 먹는 거예요. 요만한 꽃게. 한국 그 꽃게보다 조금씩밖에 더 안 커요. 똑같습니다. Blue crab. 똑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육칠십 마리씩 먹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가능한가. 근데 제가 거기서 일을 구 개월 정도, 일 년 가까이 하고 나니까 아침에 가면 아침밥을 안 주잖아요. 막 set up 할 거 다 하고서 배가 고프니까 허기가 지니까 게찌면 dozen이 열두 개잖아요. 그죠? Half dozen 하면은 여섯 개 따서 다시 임대주고 그러잖아요. 근데 여기는 왜 그러냐면은 임대료를 받아서 건물 유지비나 세금까지 낼 만한 여력이 안 되는 건물들 있죠. 그건 주인들이 사람을 사가지고 불을 지르거나 건물을 못 쓰게 부셔버려요. 그래가지고 시에다가 아우 나는 도저히 능-, 이 tax 낼, 이 건물 때문에 tax 낼 능력이 안 된다. 지금 우리 건물은 쓰지 못한다. 쓰지 못하는 건물을 신고를 합니다. 그러면 tax를 안 내게 돼요. Tax를 안 내기 동네를 만들어보자 그래서 처음에 그 취지로 이 개발이 돼서 건물들이 올라가는데 나중에 이 흑인, 흑인들이 한 오백여 가구가 집단으로 이주를 해오면서 백인들이 다 빠져나가서 이 지역이 다 흑인의 어떤 전유물, 흑인들만 사는 동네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이 백이십오 번가 선상에는 아폴로라는, 여러분 에이에프케이엔 방송 보시면은 바로 이 아폴로 극장 나오죠? 여기 열두 시 방향, 한 시 방향 그 사이에 이제 한 오십 미터 전방에 있습니다. 아폴로 극장이. 이 아폴로 극장이 바로 이제 이, 이 도로 선상에서 가장 괜찮아요. 이 안에 유일하게 맨하탄에서 캠퍼스가 있는 학교예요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담이 있는 이 할렘가에 있기 때문에 예.
이천오십 년이면 어? 의미가 있네. 그지? 이천오십 년하고 이게.
I mean, like, I do like it, but I don't like it as much. And I love Spence, but I
가운데 기둥이 없어요, 이 건물이. 그리고 다 이제 소라고동 모양 이렇게 또아리를 틀면서 이렇게 올라가시면서 보실 수가 있어요. 쭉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앞으로 나오죠. 구겐하임 뮤지엄이요. 솔로몬 알 구겐하임 뮤지엄입니다. 작년 초 백남준 선생님께서 전시에 가셨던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. 그리고 올해 팔월 달에 어, 프랭크 게리전이 있었어요. 작년 팔월 보시면은 태극기 든 백곰인형 하나 있죠? 저기 창문 앞에. 그죠? 태극기 든 백곰인형 여기 있죠? 예, 이 층 창문에. 저 방이 바로 재클린 케네디 오나시스 여사가 살다가 돌아가신 방이에요. 항상 저 방에는 백곰인형이 있습니다. 근데 언젠가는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얼마나 당황했는지 몰라요. 있습니다. 보십시오. 딱 했는데 없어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 딱 보니까 있더라고요. 빨래를 해서 이렇게 좀 저 말리고 뭐 이랬는지 몰라도 한번 딱 한번 제가 투어하면서 없었던 적이 있었어요. 자, 메트로폴리탄 박물관, 세계 삼 대 박물관 중에 하나죠. 영국의 대영 박물관, 프랑스의 루브르 박물관.
미국의 메트로폴리탄입니다. 모든 이 아, 예술품들이 아주 총망라되어 있습니다. 육십여만 점을 소장하고 있는데 실상 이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에 전시되는 물건들 있죠? 이 물건, 물건들이 아니라 작품들. 작품들은 실상은 모조품을 걸어놓습니다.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십시오. 원래는 지하에 실제품, 실제 그 작품들은 다 지하에 소장돼 있고 그것과 똑같이 만든 모조품들을 걸어놔요. 왜냐하면 지나간 박물관 설계를 하겠죠.